밸브 코퍼레이션이 운영 중인 세계 최대 규모의 이에스디, 이천삼 년 구월 십이일에 출시되어 간편한 게임 설치, 자동 업데이트와 메신저 기능 등 오늘날 게임을 한다면 스팀을 거쳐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기존 알 필요 없는 시리즈에서는 대부분 Easter egg에 대해서 다뤘지만 스팀은 디스코드나 구글에 비해 Easter egg가 많지 않기 때문에 몇 가지 재밌는 사실과 기능에 중점을 맞춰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주소창에 다음 주소를 입력하면 스팀 내 숨겨진 콘솔 모드가 열립니다. 개발자들이 디버깅, 상태 확인 등을 위해 사용하는 용도였지만 일반 유저도 유알엘 명령을 통해 진입할 수 있죠. 콘솔 모드는 스팀 창에 계속 남아있는데요. 스팀을 재부팅해주시면 사라지게 됩니다. 스팀에서는 본인의 프로필을 이런저런 방법으로 꾸밀 수 있습니다. 게임을 플레이하기 위해 거쳐가는 프로그램 정도로 사용하기 때문에 프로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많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프로필을 꾸미기 위한 요소로 배지가 있는데요. 특정 활동을 완료하면 지급되는 메달 같은 느낌인데 배지를 모으면 스팀 레벨이 올라가고 프로필 꾸미기 기능이 강화됩니다. 배지는 트레이딩 카드 수집, 이벤트 참여 등 다양한 방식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평범한 방법으로는 얻기 힘든 특별한 배지들도 존재하는데요. 유명한 예시로 금색 감자가 있죠. 밸브가 열세 개의 인디게임 개발사와 협업하여 번들을 냈는데요. 번들 내 게임의 퍼즐 요소나 이상한 미션을 포함시키게 되고 클리어하면 감자를 얻게 되었습니다. 모든 퍼즐은 한 사람만으로 풀 수 없을 정도로 복잡했기 때문에 레딧, 디스코드 초기 그룹 등에서 수천 명이 협력하게 되었고 총 서른여섯 개의 감자를 수집한 유저는 골든 포테이토 배지를 얻게 되었죠. 골든 포테이토 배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당시에 정식 출시를 앞두고 있었던 포탈투를 미리 플레이해볼 수 있었습니다. 보통 스팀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게임을 하게 되는데 스팀에 등록된 게임 말고 다른 게임들도 라이브러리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하단에 게임 추가, 스팀 외부 게임 추가를 누르면 가능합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스팀 라이브러리에 스팀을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얼마나 많은 지출을 하셨나요? 위 사이트로 들어가서 로그인을 하시면 스팀에서의 총 결제 금액을 알 수 있습니다. C 드라이브에 게임을 설치해야 하는데 D 드라이브에 실수로 잘못 설치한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라이브러리에서 게임 우클릭, 속성, 설치된 파일, 설치 폴더 이동으로 간편하게 드라이브 위치를 옮기실 수 있습니다. 다른 드라이브가 보이지 않으시는 분들은 스팀 설정, 저장 공간에서 드라이브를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스팀은 여름 세일이나 겨울 세일 기간에 단순 할인뿐 아니라 참여형 미니게임 이벤트를 함께 진행하곤 합니다. 이 이벤트에서 배지나 프로필 아이콘, 배경화면 등 다양한 수집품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그랜드 프릭스라는 팀 대항 레이싱 이벤트를 개최했는데요. 그 외에도 텍스트 어드벤처 게임이나 퍼즐 완성 등 다양한 이벤트를 가져오곤 했죠. 시즌 이벤트는 스팀 메인 페이지나 상단 배너에 항상 소개되기 때문에 세일 기간에는 메인 페이지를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면 좋습니다. 소개해드린 기능은 다른 영상보다 적지만 대본 작성은 그 어느 영상보다 오래 걸렸습니다. 생각보다 넣을 게 정말 없더라고요. 리모트 플레이나 big picture 모드 같은 굵직한 기능도 있지만 다른 곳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정보들이니 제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았습니다. 게임은 오래 할수록 건강에 좋으니까 우리 모두 상큼한 여가 시간을 보내도록 노력합시다. 그럼 에리오스.